현재 그 민주당을 비롯한 집권 세력에서 국회를 비롯한 공식적인 자리는 물론이고 비공식적인 자리에서 이 사건 재판뿐만 아니라 관련 사건의 법원의 결정이나 처분에 대해서 자신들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로 재판부나 법원을 비난하고 또 영향력을 행사하려는 상황에 대하여 우려를 금하지 않습니다. 이것은 헌법 제103조의 사법권의 독립을 훼손하는 것이고 이로 인해서 그 피고인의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가 침해될 우려가 있습니다. 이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. 재판은 특히 이 사건의 경우에는 초기부터 그 의회의 권력 남용에 대해서 계엄 선포가 됐고 그것이 물론 헌법재판소의 1차 심판이 됐습니다만 이것이 내란죄가 되느냐에 대한 그 대통령의 권한 행사와 관련해서 중차된 문제이고 그것에 대해서 국회에서 특검을 법을 발의해서 특별검사가 지금 재판을 기소하고 진행을 하고 있고 그에 대해서 재판정을 통해서 재판을 통해서 충분히 다툴 수 있는 부분인데 정치권에서 외부에서 재판을 흔든다는 것은 사법부의 독립을 침해할 뿐만 아니라 앞으로 역사적인 재판에 있어서도 공정한 재판을 이룰 수가 없는 그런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이 점에 대해서 저는 변호인이지만 그 사법부의 공정한 판단이 될 수 있도록 이런 일이 재발 되지 않도록 우려를 금하는 입장을 말씀드립니다.